의미를 모르는 말들이 달리는 전철에 부딪히고 알수록 알 수 없는 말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내가 잘못된 거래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악당을 해치는 멜로디는 마음에 들어 오렌지 빛이 띠네. 사람을 상처 주는 사람은 얼마나 커다란 행복을 손에 쥘까. 행복은 한정적인 거라서 기다림으로 얻을 수 없어. 내일이 마지막이라면 분명 악함을 꺼내. 아무리 아무리 애를 써도 커지지 않는 행복. 이렇게 내가 잃은 걸 찾아내나요? 살아있는 것조차 누군가의 몫을 훔쳐가는 거라면 행복할 자격 없나. 그래도 내만은 그래도 내 밤은 당신의 이마 훔쳐서라도 살고 싶어. 이 세계에서 행복이란 당신의 숨을 뺏어오는 것.